학교 폭력 의혹을 받았던 배우 심은우가 매니지먼트 낭만과 정식으로 전속 계약을 체결하며 새로운 연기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매니지먼트 낭만은 오랜 시간 흔들리지 않고 배우로서 자리를 지켜온 만큼 앞으로의 성장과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한다고 계약 소식을 알렸다. 심은우는 이번 계약 체결을 계기로 활동을 재개할 계획입니다. 공백기 이후 조급하게 복귀하기보다는 기본으로 돌아가는 시간을 선택해 연극 연습에 전념하며 연기력을 갈고 닦고 탄탄한 기반을 다졌습니다. 심은우는 십이월 연극 동화동경, 동화동경으로 무대에 올라 관객들과 소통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아동청소년 예술지원사업에 선정된 이 작품은 난로 옆의 불꽃과 굴뚝 아래 그을음에 맞서는 소년과 소녀의 애틋한 세상을 섬세하게 그려냅니다. 동화동경은 이천십삼 년 한국일보 신춘문예에서 동화 속 인물과 무대 위의 사건을 통해 세상의 부조리와 고독의 근원을 시적으로 포착했다는 평을 받았다. 심은우는 이번 작품에서 캐릭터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다시 한번 무대 매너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심은우는 연극 외에도 이천이십오 경남문화재단 신진감독 제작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독립영화 졌다에도 출연한다. 영화는 혜선이 실종된 친구 윤수를 떠올리며 남은 기억과 감정을 따라가는 여정을 따라간다. 심은우는 혜선을 연기하며 인물의 내면의 깊이와 감성을 더할 예정이다. 심은우는 드라마 날아라 나비야, 러브씬 넘버샵, 부부의 세계, 영화 세일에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연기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새 계약은 그녀의 배우로서의 여정이 계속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은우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학교 폭력 의혹에 휘말리면서 연예계 활동에 차질을 빚었고 거의 오 년간 활동이 중단되었습니다. 당시 A씨로 확인된 인물의 의혹 제기 이후 그녀는 처음에는 잘못을 인정하는 듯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심은우는 입장을 바꿔 A씨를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무혐의로 종결되었습니다. 경찰은 목격자 진술 등을 토대로 A씨의 주장이 완전히 허위라고 볼 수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칠월 심은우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최종 결과 학교 폭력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전개에 힘입어 심은우는 이제 연극과 영화 두 분야에서 강력한 복귀를 앞두고 있으며 격동의 시기를 거쳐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태세를 갖췄습니다.